제일 편 태초의 빛. 혼돈과 어둠 속에서 첫 번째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 빛은 단순한 밝음이 아니라 우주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그 빛에서 시간과 공간이 생겨나고 별과 행성이 태어나며 생명의 씨앗이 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제이 편 우주의 질서 편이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이 편 우주의 질서. 태초의 빛이 혼돈을 가르자 우주는 서서히 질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끝없는 어둠 속에서 위와 아래가 나뉘고 시간이 흐르며 낮과 밤이 생겨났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으며 혼돈은 멈추고 규칙이 세워졌습니다. 이 질서는 단순한 법칙이 아니라 앞으로 생명이 태어나고 자랄 수 있는 기반이었습니다. 혼돈의 세상에서는 생명이 존재할 수 없기에 우주는 먼저 질서를 세워 삶이 가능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우주는 빛과 어둠, 낮과 밤, 시간과 공간을 품은 완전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다음 편에서는 하늘과 바다가 나뉘며 더 구체적인 세상의 구조가 나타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태초의 빛이 세상을 비추자 빛과 어둠이 나뉘고 낮과 밤이 생겨났습니다. 시간이 흐르기 시작하고 공간이 구분되며 모든 존재는 자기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인슈타인 명언, 시간은 환상이다. 하지만 매우 끈질긴 환상이다. 다음 제사 편 하늘과 땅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사 편 우주의 균형. 우주는 완벽한 균형을 이루며 존재합니다. 별은 태어나고 빛을 내며 수명을 다한 후 사라집니다. 하지만 그 죽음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별의 먼지는 다시 모여 새로운 별과 행성을 만들고 그곳에서 생명이 탄생합니다. 죽음 속에 다시 태어나는 순환, 그것이 우주의 질서이자 완벽한 조화입니다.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주 시리즈 오 편 행성의 탄생. 태초의 우주는 혼돈이었다. 그러나 별이 태어나고 죽음을 맞이하며 새로운 생명을 남긴다. 별이 폭발하며 뿜어낸 가스와 먼지는 다시 중력에 의해 모여들며 작은 알갱이에서 거대한 행성이 되어간다. 이것이 바로 행성의 탄생이다. 우리는 그 별의 흔적 위에 서 있다. 태양을 중심으로 수많은 행성들이 궤도를 돌며 우주의 균형을 이룬다. 인류가 사는 지구 또한 별의 죽음 속에서 태어난 또 하나의 기적이다. 우주는 파괴 속에서 창조한다. 헤라클레이토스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편을 함께해요. 제육 편 물질의 시작. 혼돈이 사라지고 빛과 어둠이 나뉘면 질서가 잡힌 뒤 우주는 점점 형태를 가진 물질로 채워졌습니다. 먼저 먼지와 가스가 모여 별이 태어나고 별이 폭발하며 흩뿌린 원자와 분자가 돌, 물, 공기, 금속 모든 물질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이 순간 형태가 생기고 시간이 흐르며 공간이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삼요소, 우주의 구조가 완성되는 첫걸음이었습니다. 다음 제칠 편 생명의 씨앗 편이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칠 편 생명의 탄생. 별이 죽으며 남긴 먼지와 원소는 새로운 행성, 지구를 만들었습니다. 뜨거운 용암이 식고 바다가 생기며 그 안에서 첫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작은 세포 하나가 우주의 기적이 되었습니다. 이 생명은 앞으로 수억 년 동안 진화하며 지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다음 편 생명의 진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태초의 우주. 질량이 생기자 공간이 휘어지고 보이지 않는 힘, 중력이 태어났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질량이 있는 곳엔 중력이 있고 그 중력이 세상을 움직인다. 이 보이지 않는 손은 우주의 질서를 만들고 별과 행성을 탄생시켰습니다. 그중 하나, 지구는 처음에 불덩어리였습니다. 수많은 운석이 떨어지고 용암이 끓어오르며 혼돈 속에서 새로운 질서가 태어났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식어가던 지구, 마침내 생명의 씨앗을 품을 준비를 합니다. 명언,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 아인슈타인. 다음 편 생명의 첫 숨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구편 대기의 탄생. 태초의 지구는 불타는 용암 덩어리였습니다. 수많은 화산이 폭발하며 일산화탄소와 이산화탄소, 수증기를 내품었죠. 이 독성 가스들이 모여 대기의 첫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하늘은 붉고 탁했으며 생명은 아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온도가 서서히 낮아졌고 수증기가 응결되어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내린 비는 거대한 바다를 만들었고 이 바다는 생명의 씨앗이 될 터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구의 첫 대기가 만들어지고 생명이 숨 쉴 준비를 하게 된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너 자신을 알라. 지구의 시작을 알면 인간의 본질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제십 편 생명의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계속 함께해요. 제십 편 생명의 씨앗. 식물의 탄생은 태초의 지구는 불타는 용광로처럼 뜨거웠지만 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서서히 식어가며 바람, 물, 흙이 만나 생명이 자랄 수 있는 터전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지구 위에 처음으로 등장한 생명, 바로 식물이었습니다. 식물은 태양의 빛을 먹고 자라며 공기를 정화하고 산소를 만들어 모든 생명체가 숨 쉴 수 있는 세상을 열었습니다. 식물의 탄생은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지구 생명의 순환을 완성하는 첫 걸음이었습니다. 자연은 서두르지 않지만 모든 것을 이룬다. 노자. 다음 제십일 편 바다와 생명체의 등장 시리즈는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